자신있게 실전 말하기 시원스쿨 중국어 대표 강사 안태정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이 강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강의 내용은 바로 호텔 체크인하거나 호텔 체크아웃할 때 정말 실전 상황이죠. 이런 실전 상황에서 하실 수 있는 중국어 문장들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대화 맛보기를 보시면요. 안녕하세요. 체크인 하려고요. 체크인할게요. 이게 제 예약 정보예요. 미리 예약을 하고 가신 상태인 것 같아요. 어, 네, 찾았습니다. 우리 호텔 직원께서 명단을 찾으셨고 이것이 당신의 방키입니다. 삼백일 호 방이에요. 라고 방 배정을 해주셨어요. 그랬더니 어, 조찬 포함인가요? 아침 식사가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궁금하죠? 그랬더니 두 분 조찬 포함입니다. 그럼 아침 식사는 언제 할 수 있나요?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이런 회화문들 한번 증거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단어와 표현 익히기. 제일 첫 번째 배울 단어는 바로 체크인하다라는 단어예요. 체크인하다라는 단어는 중국어에서 체크인이 한자이기 때문에 한, 아, 체크인은 영어고 체크인이라는 말을 한자로 바꾸면 입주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입주하다, 입주라고 하듯이 入住,入住, 입주하다, 숙박하다, 체크인하다 라는 단어가 돼요. 다시 한번 入住, 체크인하다, 入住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반대말 볼게요. 반대말로 체크아웃하다. 이제 퇴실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퇴실하고 체크아웃하다라는 단어는 퇴방이라는 단어를 써요. 퇴실이 아니라 퇴방이라는 단어를 써서 退房이라고 읽어줘요. 한번 해볼까요? 체크아웃하다, 퇴실하다, 退房, 退房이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앞에 배웠던 체크인은 入住고요. 퇴실, 체크아웃은 退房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호텔 이용하실 때 이 두 단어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예약하다. 우리 아까 대화문 맛보기 볼 때 미리 예약을 요즘에는 뭐, 어, 인터넷을 이용해서 예약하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예약을 미리 하고 간 상태인데 예약하다라는 단어는 미리 예약을 했다라고 해서 预订이라는 단어를 써주셔야 돼요. 해볼까요? 预订 예약하다, 预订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다음 단어는 정보 소식이란 단어예요. 제가 만약에 예약을 미리 했으면 뭐 제 휴대전화나 아니면 뭐 미리 프린트를 해가지고 예약된 상황에 대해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예약 정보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는 信息, 信息라는 단어 써주셔야 돼요. 정보, 소식, 信息,信息. 그러면 예약 정보 연결해 볼까요? 预订信息,预订信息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죠? 자, 이번에는 다음 단어, 우리 찾아보고 조사하고 검사하다. 예약 정보를 받으면 이제 고객의 이름을 써서 명단에서 찾아야겠죠. 그렇게 명단에서 찾는 것을 바로 자, 검사하다, 조사하다, 찾아보다, 자라는 단어를 써주셔야 돼요. 해볼까요? 자, 검사하다, 조사하다, 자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다음 단어 볼게요. 다음 단어는 카드키예요. 우리 이제 호텔에서 이용을 할 때 카드키를 넣어가지고 문을 열고 들어가죠. 카드키는 방에서 사용하는 카드다라고 해서 房卡, 房卡라고 하시면 돼요. 房은 방이고요. 카드는 卡 하셔서 카드키는 房卡, 房卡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죠? 자, 이번에는 방이라는 단어. 우리 방이 앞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 정확하게 방이라는 단어 알려드릴게요. 방이라는 단어는 房间, 房间이라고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房间, 房间. 그렇죠. 그래서 호텔 이용하실 때 이 방 번호를 어, 몇 호로 배정받으셨는지 물어보시거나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房间이라는 단어 외워주시면 돼요. 다음 단어는 포함하다라는 단어. 우리 아침 조식이 포함이 된 겁니까? 이렇게 얘기했었는데요. 포함하다는 包括, 포함하다 包括라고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포함하다 包括, 包括, 포함이라는 한자 그대로 쓰시고요. 포함, 包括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아침 식사. 아침 식사가 포함입니까? 였었죠. 아침 식사는 조찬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조찬은 早餐, 조찬, 조찬, 早餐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럼 앞에서 배웠던 단어 우리 포함하다라는 단어랑 연결해서 아침 식사가 포함입니까? 어떻게 얘기해요? 包括早餐吗? 물어보시면 되겠죠. 그럼 아침 식사가 포함이면 包括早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죠? 아침 식사까지 배워봤고요. 이번에는 비용을 받다, 유료다라는 표현 배워볼게요. 중국어에서는 收费라고 얘기해요. 우리 비용을 거두다라는 표현이에요. 거둘 숫자에 비용에, 비용을 나타내는 비자를 쓰여서 비용을 거두다, 비용을 받다, 유료다 이렇게 얘기할 때 收费, 收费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앞에서 배웠던 아침 식사가 유료인가요? 아침 식사가 유료예요? 이렇게 얘기할 때 早餐收费吗?早餐收费吗? 유료예요? 收费吗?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음 단어는 한 분, 두 분, 한 명, 두 명 이렇게 약간 공경의 뜻을 나타내면서 사람의 수를 세는 양사를 배워볼게요. 중국어에서는 位, 한 분, 두 분, 位라는 단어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 분이시면 一位, 두 분이시면 两位, 몇 분이세요? 几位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음 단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단어는 능력을 나타내요. 그래서 할 수 있어요. 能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할 수 있다. 能 할 수 있어요. 能 못합니다. 不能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이번에는 언제라는 표현. 언제는 什么时候, 언제 什么时候,什么时候라고 해요. 언제라는 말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언제, 什么时候,什么时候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언제라는 표현을 가지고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예를 들면 언제 출발하세요? 이렇게 얘기할 때는 什么时候出发?什么时候出发? 출발, 出发, 출발, 出发,什么时候出发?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또 언제 시작하는 건가요? 라고 할 때는 什么时候开始?什么时候开始 하시면 돼요. 开始, 개시하다라는 한자인데요. 시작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때를 나타내는 표현들을 물어볼 때 언제예요? 什么时候를 활용해서 문장 만들어주시면 돼요. 다음 표현은요. 언제 언제부터 언제 언제까지 라는 표현으로 중국에서 从到라는 표현을 써요. 언제 언제부터 从 언제 언제까지 到를 해주시면 돼요. 우리 예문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 어, 대부분의 우리 출근하시는 분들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하시죠? 근무 시간을 얘기한다. 그러면 从九点 아홉 시부터 到六点 여섯 시까지 工作 일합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그죠? 또는 이렇게 시간의, 어, 시간의 어떤 시작점부터 끝나는 점까지 얘기하셔도 되고요. 장소를 표현하셔도 돼요. 예를 들면 서울이라는 장소에서부터 부산까지는 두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 서울부터 부산까지도 가능한 거예요. 중국어로 从首尔到釜山, 서울부터 부산까지. 从首尔到釜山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두 시간이 걸립니다. 要两个小时,要两个小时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으로 언제 언제부터 언제 언제까지 또는 어디 어디에서부터 어디 어디에서까지 이렇게 얘기할 때는 从과 到를 활용해 보세요. 자, 우리 그럼 본격적으로 대화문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눴어요. 한 번은 체크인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실전회화, 두 번째는 체크아웃을 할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실전회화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체크인 할래요. 이게 제 예약 정보예요. 우리 배웠던 단어들 많이 보이시죠? 한번 활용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你好. 그쵸? 안녕하세요. 你好. 이제 잘 아시죠? 你好. 저는 어, 입주할 거예요. 체크인 하면은 머릿속에 단어가 생각 안 날 수 있으니까 체크인은 입주야, 입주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我要入住. 저는 입주, 체크인 하려고요. 시작. 我要入住라고 하시면 돼요. 한자랑 병음까지 보세요. 시작. 你好，我要入住。
你好, 我要入住. 한 번 더. 호텔에 가셨다. 실전회화에서 你好, 我要入住. 你好, 我要入住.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게 제 예약 정보입니다. 중국어로 这是我的预订信息. 이것이 这是 이것이 뭐뭐입니다. 我的 저의 预订 예약 信息 정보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这是我的预订信息. 한 번 더. 这是我的预订信息 라고 하시면 돼요. 그럼 두 문장 연결해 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체크인 하려고요. 이게 제 예약 정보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요? 你好, 我要入住.这是我的预订信息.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很好, 잘하셨어요. 지금 따라하고 계시죠, 여러분? 자, 이번에는 어, 네, 찾았습니다. 우리 호텔 직원이 어, 예약 정보를 보시고 뭐 예약 번호도 있을 수 있고 전화번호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걸로 이제 찾으신 거예요. 고객님의 명단을. 그리고 나서 당신의 방 카드키입니다. 삼백일 호 방이에요. 한번 해볼까요? 일단 찾았습니다. 好的, 어, 查到了 라고 하시면 돼요. 네 라는 표현 제일 많이 好的를 쓰죠. 好的,好的,好的. 그리고 찾았습니다. 查到了 라고 하시면 돼요. 우리 아까 단어에서 찾다, 조사하다, 검색하다라는 단어, 查라는 단어 있었어요. 근데 찾다가 찾다가 찾아냈습니다 라는 의미로 到라는 결과보어까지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럼 이 문장 연결해서 好的,查到了.好的,查到了. 네, 찾았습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好的,查到了.好的,查到了. 그죠? 그리고 나서 당신의 파, 카드키 한번 가볼게요. 당신의 카드키는 这是您的房卡. 방 카드키가 뭐였어요? 房卡,房卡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这是您的房卡.这是您的房卡. 이게 당신의 카드키입니다. 한 번 더. 这是您的房卡.这是您的房卡. 그쵸? 그리고 나서 몇 호 방이냐면 삼백일 호 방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삼백일 호는 삼백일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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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를 따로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三, 零, 그 다음에 일을 이라고 하지 않고 방번호나 계좌번호나 뭐 전화번호나 이렇게 조금 들었을 때 헷갈리면 안 되는 번호에 대해서는 일을 幺라고 발음해 주셔야 돼요. 여기 나와 있죠? 幺. 그래서 삼백일 호는 三零幺라고 해주시면 돼요. 삼백일 호 방입니다. 三零幺号房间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 문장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삼백일 호 방입니다만 먼저 연습.
삼백일号房间,三零一号房间이라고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지금 집 호수가 어떻게 되세요? 어, 오백팔 호, 삼백이 호 이런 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는지 한번 응용해 보세요. 그죠? 다시 한번 이 문장 한번 읽고 넘어가 볼까요? 这是您的房卡,三零一号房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랬더니 우리 이제 남자친구가 우리 입장이잖아요. 손님 입장. 우리가 이제 호텔을 손님으로 이용할 때 이 친구가 말하는 거 우리가 잘 응용해 봐야 돼요. 이 친구 뭐라고 하냐면 조찬은 포함인가요? 아침 식사 포함이에요? 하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조찬, 포함 한, 한자로 되어 있던 단어들이라서 발음이 되게 많이 비슷했었죠? 해볼까요? 包括,包括早餐吗?包括 포함입니까? 早餐 조찬이 포함입니까? 包括早餐吗?包括早餐吗? 라고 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包括早餐吗?包括早餐吗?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좋아요. 자, 다음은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조찬이 포함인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조찬은 아침 식사는 유료예요? 무료입니까? 공짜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보다는 유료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게 조금 더 세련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찬 유료입니까? 라고 하실 때는 중국어로 早餐收费吗?早餐收费吗? 라고 하시면 돼요. 早餐 아침 식사는 收费吗? 돈을 받나요? 유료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한 번 더. 早餐收费吗?早餐收费吗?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유료예요? 공짜예요? 무료예요? 보다는 유료예요? 收费吗? 라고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랬더니 우리 직원이, 호텔 직원이 뭐라고 해요? 어, 두 분 조찬 다 포함입니다. 어떻게 얘기하죠? 包括两位的早餐. 한 번 더. 包括两位的早餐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시작. 包括两位的早餐.包括两位的早餐. 어, 두 분 식사 포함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包括两位的早餐.包括两位的早餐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다음 문장 봐볼게요. 다음 문장. 그럼 아침 식사는 언제 할 수 있죠? 아침 먹고 이제 관광지로 떠나야 될 텐데 아침 언제 돼요? 자, 언제라는 말 우리 아까 배웠었어요. 중국어로는 早餐什么时候能吃?早餐什么时候能吃?早餐 이제 들리시죠, 여러분? 조찬, 아침 식사, 그죠? 언제? 什么时候 언제 能 할 수 있나요? 吃 먹을 수 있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 식사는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중국어로 早餐什么时候能吃?早餐什么时候能吃? 이라고 하시면 돼요. 여기 경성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早餐什么时候能吃? 아침은 언제 먹을 수 있나요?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죠?
자, 그랬더니 우리 직원이 음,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가능하십니다. 우리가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죠? 언제 언제부터 언제 언제까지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해볼까요? 从 언제서부터 早上 아침 六点 여섯 시부터 到十点 열 시까지입니다. 라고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从早上六点到十点 한 번 더. 从早上六点到十点从早上六点到十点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이렇게 우리 체크인 상황을 한번 실전에서 연습해 봤고요. 이번에는 체크아웃도 한번 배워볼게요. 어, 체크아웃 할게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중국어로 체크아웃은 퇴방이었죠. 방에서 나가는 퇴실이었어요. 중국어로는 我要退房,我要退房,我要退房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我要退房,我要退房. 저 퇴실할게요. 저 체크아웃 할게요. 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체크인은 入住고 체크아웃은 退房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몇 시에 체크아웃인가요? 라는 문장을 얘기하고 싶다. 그럼 중국어로는 几点退房?几点退房?几点 몇 시에 退房 체크아웃인가요? 뭐 열한 시인데도 있고 열두 시인데도 있고 한 시인데도 있고 호텔마다 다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몇 시에 어, 체크아웃을 합니까? 라고 할 때는 几点退房?几点退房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랬더니 우리 직원이 어, 열두 시에 체크아웃입니다. 어떻게 얘기해요? 中午十二点退房.中午 낮, 정오 十二点 열두 시. 밤과 이제 낮을 구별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中午 넣어주시면 좋아요. 中午十二点 어, 정오 열두 시에 退房 체크아웃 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한 번 더. 中午十二点退房.中午十二点退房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체크인 상황과 그리고 체크아웃 상황에 대해서 실전 말하기로 준비해봤고요. 이번에는 우리 반복 연습을 해볼 건데요. 체크인 상황을 대표 문장 뽑아가지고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입에 착착 한번 붙여보세요. 자, 안녕하세요. 체크인 할게요. 이제 체크인 여러분 기억나시죠? 체크인은 입주, 그죠? 한번 해볼까요? 你好，我要入住. 한 번 더. 你好，我要入住. 이게 제 예약 정보예요. 저 일이, 이, 저는 이미 미리 예약을 했어요. 라고 할 때 这是我的预订信息.这是我的预订信息.预订 예약이라는 말 쓰시면 돼요. 만약에 信息까지가 좀 어렵다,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저 예약했어요. 我预订了.我预订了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하셔도 돼요. 어쨌든 우리 预订이라는 단어를 하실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랬더니 직원이 어, 네, 찾았습니다.
好的,查到了.好的,查到了. 찾아냈습니다. 查到了. 그죠? 이것이 당신의 방키예요. 삼백일 호 방이시네요. 这是您的房卡，三零一号房间。这是您的房卡，三零一号房间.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죠? 어, 조찬 아침 식사는 포함입니까? 포함, 조찬. 包括早餐吗?包括早餐吗? 말하듯이 包括早餐吗?包括早餐吗? 물어보시고요. 두 분 조찬 포함이에요. 包括两位的早餐，包括两位的早餐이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럼 아침 식사는 언제 할 수 있죠? 早餐 언제? 什么时候 먹을 수 있나요? 能吃 연결해서 早餐什么时候能吃?早餐什么时候能吃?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자, 그랬더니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부터까지 넣어볼게요. 从早上六点到十点. 한 번 더. 从早上六点到十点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체크인을 하실 때 그냥 간략하게 하실 수 있는 실전 말하기 회화, 회화들을 한번 배워서 연습해 봤고요. 이번에는 정말 실전 상황을 위한 우리의 리액션, 예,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쌤의 꿀 리액션 시간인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것은 어, 하마터면 어, 깜빡할 뻔했다. 야, 고마워. 어, 하마터면 까먹을 뻔했네. 이런 표현 중국어로 어떻게 얘기하는지 볼게요. 중국어에서는 差点忘了 라고 표현해요. 하마터면 差点 이라고 표현해요. 差라는 단어는 차이가 나는 건데 点은 조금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간발의 차이, 그 조금의 차이로 하마터면 忘了 까먹을 뻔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差点忘了. 아, 하마터면 까먹을 뻔했다. 差点忘了. 아야, 差点忘了.差点忘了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이런 리액션도 얘기하시다가 하실 수 있고요. 또는 어, 야, 나 생각났어. 아, 하마터면 깜빡할 뻔했는데, 아, 나 생각나서 생각났어. 이렇게 얘기할 때 중국어에서 我想起来了. 아야, 我想起来了.想起来了 라는 표현을 써요. 我 제가요. 想 생각이 起来 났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我想起来了.我想起来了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자, 이번에는 아, 아, 내가 잘못 생각했네. 오늘 좀 생각과 관련된 표현들 많이 준비해봤는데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그게 아니었구나. 이렇게 얘기할 때 我想错了. 내가 생각했는데 틀렸구나. 我想 생각했는데 错了 틀렸어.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그게 아니었지? 아, 我想错了.我想错了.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안쌤의 꿀 리액션 표현까지 연습해봤고요.
자, 오늘 강의는 저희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 이거 봐볼까요? 두근두근. 다음 강은 바로 관광할 때. 이제 호텔 체크인 하셨으니까 관광도 가셔야겠죠? 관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문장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시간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再见.